매리앤 김의 음악 이야기.
4월 22일 금요일 아침에 함께하는 메리앤입니다. 청취자 여러분들 한 주간도 평안하셨습니까? 부활하신 예수님을 기뻐 찬양하며 지난 한 주간도 모두 모두 행복하셨기를 바랍니다. 산책을 다니거나 운전을 하고 다니면서 주위를 둘러보면 온 세상에 초록으로 물들어가고 있음을 실감하게 됩니다. 날씨가 조금씩 따뜻해지니 뒤뜰의 다람쥐도 토끼들도 아침 저녁으로 분주히 움직이고 다니는데요. 봄은 누구에게나 설렘과 그리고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것 같아 늘 좋습니다. 지난 몇 년 동안 저는 겨울만 되면 이것저것 아픈 데가 생겨서 고생을 좀 했는데요. 그럴 때마다 드는 생각이 좀 건강할 때 더 많은 곡도 쓰고 연주도 많이 할 걸 하는 후회가 들곤 했습니다. 어릴 적부터 피아노 치는 것을 좋아했고 그래서 9살이 되던 해부터 주일학교에서 예배 반주를 시작하고 지금껏 하나님의 성전에서 올가니스트로 사명을 감당하고 있으니 이는 그야말로 하나님께서 내게 맡겨주신 천직이구나 실감을 합니다. 저는 대학교에서는 작곡 공부로 곡을 쓰는 것에 능하도록 인도하시고 대학원에서는 재즈 공부로 지금 세대의 교회 음악에서 필요로 하는 지식들로 공부하게 하셔서 예배에 사용할 수 있는 찬양으로 활용하게 해주시고 더욱이 대학원에서는 장학금으로 재즈 공부와 더불어 올간 석사학위를 받아서 지금의 자리에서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커스텀 인생 설계를 받아 이 자리에 온 것 같은 크나큰 은혜를 입고 사는 사람입니다. 제가 가끔씩 받는 이메일에는 영국, 독일, 스웨덴, 네덜란드, 인도네시아 등등에서 보내는 분들도 있습니다. 얼마 전에는 파푸아 뉴기니라는 뉴질랜드에서 그렇게 멀지 않은 섬에서도 메일을 받은 적이 있는데요. 다들 저의 음악을 접하고 온라인으로 알게 되어서 찬양으로 은혜를 나누게 되었다고 인사를 전합니다. 감히 저의 능력으로 가능한 일들일까요? 저는 지금도 꾸준히 곡도 쓰고 출판사를 통해 책을 내고 연주를 통해 저의 음악을 알리고 있는데요. 이 모든 일들은 하나님께서 저에게 맡겨주신 사명으로 알고 이 일을 게을리하면 안 되겠구나 몇 번이고 다짐을 해봤습니다. 받은 은혜가 이렇게 크고 많은데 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바로 직무유기죄에 해당하니까요.
오늘 우리 모두가 각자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사명과 달란트를 잘 깨닫고 알아서 작은 일에도 충성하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이들로 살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첫 찬양으로 준비한 곡은 기뻐하며 경배하세입니다. 부활하신 주를 기뻐하며 활기찬 아침을 여는 찬양이길 바랍니다. 세상에는 많은 귀한 것들이 많습니다. 사람들마다 귀하게 여기는 기준도 다르고 그것에 대한 가치의 기준도 많이 다른데요.
구원과 죄 사함의 확신을 가지고 사는 우리 크리스찬들에게는 예수님 한 분만이 우리의 가장 귀한 분이시고 영원히 변치 않는 친구임을 기억하며 살아갔으면 합니다. 전해드릴 곡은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입니다. 행복한 주말과 복된 주일 되시길 바라며 저는 다음 주에도 같은 시간에 함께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작곡가 겸 피아니스트 매리앤 김의 음악 이야기였습니다.